시청자 여러분, 도우인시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십삼일 두 시 삼 분입니다. 지금 같은 자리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했을 때 홀딩 해볼 수 있는 자리고요. 홀딩을 한다라는 건 더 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저희도 구독자님들하고 매수까지 했었고요. 그리고 일단 한 가지를 잘하면 된다라고 했던 부분, 어렸을 때부터 한 가지만 잘해도 밥 굶을 일은 없다라는 소리가 또 누구한테 들었지? 하여튼간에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도우인시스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에다가 강화유리를 납품하고 있고, 강화유리를 어디다 쓰냐라고 했었을 때 갤럭시 폴더블 폰, Z 플립 접히는 유리, 아주 그냥 그 강화유리를 잘 만들어서 상장까지 하게 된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일단 매수를 어디서 했냐라고 했었을 때 저희도 지금 현재로 봤을 때 매수가 근처에서 놀고 있다가 이제 좀 위로 올라온 겁니다. 물론 매도도 했습니다만 일단 팔월 사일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장 전에 그거가 있었기 때문에 도우인시스를 매수를 해서 네, 매수를 했다라는 부분. 그리고 팔월 칠일 날도 이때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팔월 칠일 날 보시면은 이게 녹화했던 당시 시간이 아침 열 시 삼십오 분이었는데 캔들이 좀 짧아 보이죠. 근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조금 더 길어 보이시는 게, 길어진 게 보이실 겁니다. 녹화 후에 추가 슈팅이 좀 나왔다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매도를 좀 챙겼는데 어쨌든 간에 비중을 조절했고 남아있는 게 있기 때문에 더 위에서 매도를 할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지금까지 나온 도우인시스에 대한 내용, 뉴스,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의 자리 확인해 볼 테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하고 매도했다라는 부분들은 타점적인 부분으로 나갔던 부분인데, 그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한테 그 번호로 이제 영상 속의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무료로 보내드릴 수밖에 없는 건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많이 시청을 해주셔야지 제 채널이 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보내드리는 뇌물입니다. 편하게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어저께 뉴스가 나왔어가지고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살짝 꿈틀꿈틀 됐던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보시면은 도우인시스에다가 여기다 네 시쯤 해가지고 삼성 애플도 관심 갖는다는 하이브리드 utg 기술 개발 이렇게 해가지고 글로벌 샘플 테스트를 했다라는 부분을 나왔습니다. 그 대상이 이제 아이폰을 하는 애플하고 삼성 갤럭시 시리즈를 하고 있는 삼성까지 한다라는 부분이었는데, ultra thin glass라고 해가지고 이게 주력이라고 되어 있죠. 한 가지만 잘해도 된다. 중앙 부위만 얇게 식각하는 utg 기술 개발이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삼성전자나 애플 등이 해당 기술을 선호하지만 상용화에는 아직 미치지 못했다는 의미로 해석된다라는 부분은 도우인시스가 그 이 한 가지는 대기업들보다 잘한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림까지 본다 그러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신기하죠.
그리고 지금 현재 장 상황이 오늘 같은 경우에 좀 특수 케이스? 아니지, 되게 오랜만에 보는 케이스여가지고 저 삼, 엘지 디스플레이가 상승 브이아이를 가는 거를 진짜 거의 처음 봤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오랜만에 봤는데 지금 <laughs> 오엘이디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수요일날 장일 때. 이유는 이제 이거거든요. 예, 비오이 오엘이디 십사 년 팔 개월 동안 퇴출시킨다. 미국에서 중국에, 그러니까 중국을 때려, 때려잡는 그런 형태로 지금 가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디스플레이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도우인시스처럼 디스플레이는 아니지만 액정이잖아요. 이것도 액정. 그 액정이랑 관련된 부분에 있어가지고 당연하게도 엮일 수가 있고, 만약에 오늘 슈팅이 오엘이디 종목이 다 가고 있다 그러면은 순환적으로 봤을 때 다음 순서로는 얘네가 갈 수도 있습니다. 도우인시스랑 비슷하게 또 flexible 저런 유리 강화 유리를 하고 있는 애가 파인엠텍이 하나 더 있죠. 그래서 걔네 둘까지 조금 볼 건데, 어쨌든 저희가 매수했던 거는 도우인시스이기 때문에 요 놈을 잘 매도를 하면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요건 이제 도우인시스가 칠월 이십삼일날 상장하기 전날 칠월 이십이일날 이제 올려드렸던 영상이었는데 공모가가 삼만 이천 원이라고 적어놨, 적어놨던 거 보이시죠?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공모가에서 그래도 계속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삼만 삼천오백오십 원이니까. 그랬을 때 얘네가 그래도 양심 있는 놈들이라 그러면 조금 더 수익을 줄 거고, 저희는 그때 매수를, 아니, 매도를 하게 될 겁니다. 그때 저 여러분들도 같이 매도하자라는 부분 때문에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이렇게 도우인시스처럼 신규 상장을 했더라도 지지와 저항이 명확하게 보이는 거는 세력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 매도를 하는 종목들 수익을 많이 냈던 거는 당연하게 또 세력이 있기 때문에 뉴스를 갖다 붙였을 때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구십 일 만에 천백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께서 오셨다. 이거는 제가 보내드린 타점이나 영상 그리고 종목을 고를 때 세력주로 골라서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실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선을 하나 그어놓고 차트를 좀 줄여놔 봤습니다. 삼만 이천 원에다가 선을 그어놨던 거는 이게 공모가였으니까 그렇게 그어 놓은 거고요. 얘가 주가가 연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사실 이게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를 깼을 때 어디까지 떨어질지는요, 나중에 얘가 떨어진 다음에 반등을 한 다음에야 알 수가 있습니다. 떨어질 때는 진짜 공포입니다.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했던 날 같은 경우에도 사실 뉴스가 이제 일곱 시 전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매수를 했던 거였지, 그게 아니었으면 매수 엄두도 내지 못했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저가라고 했을 때 이 저가를 얘가 지금 봤을 때 어떻게 보이시죠? 저가를 지켰다가 아니라 저가를 위로 올렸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시 추세를 위로 갈 수 있다라는 부분 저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뉴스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도 아까 보여드렸던 거 잠깐 다시 보여드린다고 하면은 관심을 갖는 기술이 얘네가 갖고 있는데 애플하고 삼성 같은 경우에도 가지고는 있는데 상용화까지는 만들지 못했던 기술을 얘네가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얘네한테 계속 납품을 더 해야 되고, 사전 판매량이 이제 올라갔으니까 당연히 얘네가 매출적인 부분으로 당연히 실적적인 부분으로 노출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랬을 때 지금 공모가 대비해서 뛰었다가 패대기 시켜가지고 공모가까지 한 번에 내려왔으면 거의 한 번에 내려온 건 다름없죠. 쉴, 쉴 틈도 없이 그냥 음봉으로 내려 꽂았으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그래도 세력이 지지를 해주고 있었고 저점을 올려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저희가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네가 가지고 있는 뉴스로 안 올라가더라도 신규 섹터 종목들로 올라갔을 때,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엘이디 다음에 내일이 얘네처럼 액정이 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특히나 내일 연휴 전날이죠. 그래서 신규 상장 종목들이 움직이기 제일 좋은 날이 연휴 전에 아무것도 갈 게 없을 때, 장이 뭔가 지지부진할 때, 이럴 때 그냥 뜬금없이 거래대금이 붙으면서 가는 경우가 있는데, 내일 같은 경우에 도우인시스가 조금 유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실 때에는 종가가 다 끝난 상태일 텐데 그때도 이렇게 양봉을 끝나고 있다 그러면 더 유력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지금 당장 보내시기 바랍니다. 당장 내일 얘가 쏜다고 했었을 때 여러분들 매도를 딱 했어. 어, 수익은 무조건 다 오른 거니까 그건 오케이인데요. 만약에 제가 영상이 내일 또 올라온다, 그렇다는 건 무슨 뜻이죠? 더 위에서 매도한다는 뜻이겠죠. 여러분들께서 매도를 다 해버렸는데 영상이 올라온다, 그런 일은 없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래서 일단 종목적인 부분에 창구가 뭐가 또 매수를 했냐라고 했으면 기관들도 좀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게 주당 단가가 삼만 원이기 때문에 사실 만주만 매수를 했다 그래도 삼억이고, 근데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크게 뭔가 막 들어온 것 같지는 않은 그런 모습이죠. 특히나 사모펀드나 뭐 연기금 이런 애들은 별로 필요 없고, 보험은 별로 필요 없고, 이제 얘랑 얘 어, 기타 법인쯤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외국인이 좀 매수를 해주고 그렇게 좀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이 정도까지밖에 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뿐이고, 장대 양봉으로 거래대금이 좀 실려야 이제 뭐가 들어와도 화끈하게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일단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구독자가 되어 주셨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